그거는 나래가 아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나래는 알 거 아니에요.
약간 우리 냉장고 그 김치나 그렇게 충분히 느낌이 있을 텐데.
어, 그러니까.
너는 이거 김치를 네가 몰랐어 이렇게 가져왔다는 거를?
어, 누가 빼왔어요?
이거를 간단하게 생각해 봤을 때 김치, 그리고 너네 집에 김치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는다는 거는 분명히 이 안에 너랑 관계가 있는 사람이 있는 거야.
야, 야, 맞아. 친분이나.
우리 엄마 왔나?
잠깐만.
아니야.
너네 어머니가 여기 메인 작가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메인 작가 있어, 메인 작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네가 안, 안 갖고 온 거잖아. 그럼 누군가가 너네 집에서 김치를 빼왔다는 건데, 그러면은 너네 집에
안 가졌어. 아까 누가 빼왔어? 나 그, 그 사람 신고할 거야, 지금.
하, 그래.
저쪽 뽑아. 응.
오케이.
아, 저희 선택은 나래씨!
둘이 됐다.
둘이, 둘이 됐다.
오케이.
일단 서로서 좀 얘기 좀 하죠. 인사도 나누고.
예.
예.
아, 세영아, 밤길 조심하고.
어, 나 밤에 안 돌아다니는데?
아, 진짜.
그럼 돈수랑 절대 짝꿍하고 싶지 않겠네.
그럼.
나도 싫어.
아, 아, 아,
안 맞지? 어?
아, 예, 반갑게.
뭐 어쨌든 뭐 짝이 됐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또. 그죠?
어, 반말하기로 했는데 여기 짝 되니까 존댓말 쓰냐?
갑자기 예. <laughs> 아니 여기 규칙대로 가야 돼.
나 무서워? 나 무섭니? 응.
아니, 어, 열심히 하자.
잘해보자, 우리. 응. 잘할 수 있어.